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돈이 보이는 글로벌 경제 이슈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물가 잡힌 줄 알았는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미국 CPI가 시장 예상치를 훌쩍 뛰어넘으며 시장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1월 금리 인하 기대감은 사실상 사라졌고 비트코인과 유가마저 요동치고 있는데요. 이번 주 여러분의 지갑과 투자를 지키기 위해 반드시 체크해야 할 글로벌 경제 이슈 6가지 핵심만 딱 짚어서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 가장 뜨거운 감자죠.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 쇼크입니다. 12월 CPI가 2.7%로 발표됐습니다. 시장 예상치는 2.3%였는데 이를 훨씬 웃도는 수치가 나온 겁니다. 물가가 다시 튀어오르니 시장 기대했던 연준의 1월 금리 인하, 이제 기대하기 힘들어졌습니다. 금리 인하 물 건너갔다 는 실망 매물이 쏟아질 수 있는 구간이니 보수적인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두 번째는 스위스로 가보겠습니다. 세계경제포럼 다보스 포럼이 19일 개막을 앞두고 있습니다. 전 세계 정재계 리더들이 총출동하는데요. 이번 핵심 화두는 분열된 세계와 AI의 미래입니다. 지정학적 갈등 속에서 경제 협력을 어떻게 할지, 우리 삶을 바꾸는 AI 규제와 발전 방향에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주목해야 합니다. 관련 AI 섹터 주가 흐름에도 영향을 줄 수 있겠죠? 세 번째, 자동차 업계의 빅매치입니다. 14일부터 디트로이트 모터쇼가 열리고 있는데요. 관전 포인트는 딱 두 가지, 저가 전기차와 자율주행입니다. 미국의 전통 강자 빅사마 테슬라가 보급형 전기차로 맞붙습니다. 여기에 자율주행 레벨 4 상용화 로드맵이 구체적으로 나온다면 관련주들 다시 한번 들썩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어닝 시즌입니다. JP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 금융 대장주들이 성적표를 내놨는데요. 실적 자체보다 코멘트가 무섭습니다. 연체율이 오르고 있다, 경기 둔화에 대비해 대손충당금을 쌓고 있다는 말이 나옵니다. 실물 경제가 빡빡해지고 있다는 신호고요. 기업 실적 옥석 가리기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다섯 번째, 코인 투자자분들 잠 못 주무시죠? 비트코인이 꿈의 10만 달러를 눈앞에 두고 숨 고르기에 들어갔습니다. 98,000달러를 찍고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횡보 중인데요. 특히 현물 ETF 옵션 만기를 앞두고 있어 변동성이 역대급으로 커질 수 있습니다. 위로 뚫느냐, 조정이냐 이번 주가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여섯 번째, 원자재 시장이 심상치 않습니다. 끝나지 않는 지정학 리스크로 유가가 다시 배럴당 80달러 선에 진입했습니다. 기름값이 오르면 인플레이션 압박이 더 심해지겠죠? 불안한 심리 때문에 안전자산인 금 가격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의 원자재나 금 관련 헤지 수단을 고민해볼 시점입니다. 정리합니다. 물가 쇼크부터 비트코인 공방전까지 이번 주는 정말 변동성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시장 출렁일수록 팩트를 체크하고 냉정하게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내일 아침 더 빠른 시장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